인과관계의 경계기술 네 가지. 세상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사이엔 반드시 경계 기술이 필요합니다. 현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죠. 일어난 일이 문제가 아니라 그에 대한 당신의 반응이 문제다. 지금 빠르게 네 가지 기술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감정과 반응을 분리하라. 누군가의 말이 마음을 찔러도 바로 반응하지 말고 멈춤을 연습하세요. 둘째, 책임의 선을 그어라. 남의 감정까지 책임지려 하지 마세요. 이건 내 문제가 아니야라는 말로 경계를 세우세요. 셋째, 패턴을 의심하라. 늘 반복되는 부정적 인과엔 숨은 습관이 있습니다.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적어보는 게 시작입니다. 넷째, 원인보다 현재에 집중하라. 과거의 탓보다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세요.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하세요. 인과를 알아차리는 사람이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. 오늘 내 삶의 원인을 다시 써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